어, 오늘 소개할 제품은 어, 모터백 엣지 라인 소개해 드릴게요. 요거는 그라찌에서 자체 제작한 상품이고요. 어, 좀 생소한데 지금 이천십오 년 신형 모델을 해서 모티브를 해가 저희 만들었습니다. 지금 제품 보면요, 굉장히 가벼워요. 예전에 저희가 계속 이렇게 판매하던 제품은 Calf skin을 많이 판매했는데 이건 고트 스킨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 재질이 좀 다를 거예요. 음, 고트 스킨의 장점은 가벼운데 굉장히 질겨요. 그래서 오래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거든요. 자, 앞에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. 앞에 거울 하나 있고요. 앞에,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끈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. 네, 퀄리티 굉장히 좋죠. 바느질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, 이번에. 자, 뒷부분이고요. 네, 여기 끈이 있어요. 그래서 네, 숄더로 매실 수 있고요. 자, 바닥은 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위에는 지퍼가 이렇게 돼서 이 지퍼를 여실 수 있게끔 이렇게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이런 지퍼 부분이 있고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지퍼 이렇게 여시면요. 신문 좀 뗄게요. 좀 많이 들어갑니다, 생각보다. 가로가 삼십팔이라서 넉넉해서 보통 씨디 사이즈하고 똑같아요. 이렇게 접히거든요. 이 정도로 많이 부드럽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까지. 굉장히 시크한 스타일이거든요. 이게 엣지 여기 테두리가 이렇게 들어가서 음, 엣지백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안에 보시면 이제 포켓이 여기 두 개 들어가고요. 안쪽에 이게 labeling 들어가고 이렇게 지퍼 들어갑니다. 그리고 자체 제작이다 보니까 부자재를 아낌없이 썼어요. 여기 보시면 어, 고급에서만 사용하는 라포 지퍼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. 이 바느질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죠? 네, 잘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이렇게 잠그시면 이렇게 굉장히 시크하게 아무 옷이나 막 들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이게 매실 때 이렇게 굉장히 많이 쳐져요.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커버할 수 있는 부분 들어가고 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요 백은요, 저희가 자체, 자체 제작한 제품인데요. 지금 공동구매 어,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. 근데 요 수량이 다 소진되고 나면 더 이상 그 손님들한테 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보시고 관심 있으면 빨리 연락 주셔야 돼요. 어, 지금 제품은 저희가 어, 도매 가격으로 손님들한테 제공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